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도입간의 생략 뉴스 속보, 산신무당TV 뉴스. 오늘도 할아버지 가자.
예, 선생님. 오늘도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앞날이 좀 어떻게 좀 보이시는지 좀 그러한 부분들 좀 선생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1969년
69년생.
6월 2일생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laughs> 아물신봉청이라. 69년이라요. <laughs> 예. 아이고야. 57세 딱띠네. 57세 딱띠라. 그런데 니도 이 사람은 가던 길 가다가도 멈추고 중단되고 또 뭔가가 털고 일어나가 가려고 해도 뭔가가 꺾이고, 나가 말할 때는 이 사람의 흐름의 기운의 운기가 사주에는 이 한 번은 내가 볼 때는 뭔가가 빛을 발하 안하라고 돼 있긴 하나 닭띠야. 근데 나도 내 깨에 넘어가고 내 주위의 정리도 잘해야 되겠고 뭔가 시끌벅적하게 뭔가 송신타, 이? 닭띠가 송신타. 그러고 내 나름대로 재주나 있고 뭔가가 기술이나 갖고 있는 이 속의 기운들이 바깥으로 뭔가의 이 재주를 분출을 못하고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내부 속에 이 모든 것들이 잠을 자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남한테 좋은 이런 기인의 이런 뭔가가 환호나 이런 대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박탈감을 느낄 수가 있고 좀 사주의 흐름의 기운에는 닭띠야 좀 조심해야겠다. 이 사람은. 응? 그래도 날고 뛴다 이렇게 해서도 올해는 내년 잠시 잠깐 나가볼 때는 다시 잠을 자는 형국이 들어왔거든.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 사람 간의 충돌, 마찰, 입 조심, 말 조심해라. 어?
아이고, 갖고 있는 것도 잘못하면은 깨지라 뺏기라고 돼 있고, 자리도 뺏기라고 돼 있고, 뭔가가 물러나라고도 돼 있고, 쪼가리가 뭔가고 쪼가리 난다고 돼 있고 이렇거든. 무엇이 와 이런 노 사주가. 응? 이 사람도 사주에는 원래는 학자머리나 머리에는 이런 감투머리, 집안에 이 사람도 위에 말하면 억수로 높이 높이 한 번은 서면 서락했는데, 근데 한 번은 다시 어떠한 이런 기내 도움이나 어떠한 이런 시대에 그리고 해운에 뭔가가 변동에 바뀌면서 해운이 바뀌면서 시대에 따라서 어떠한 사람의 기인에서 뭔가가 이 사람 다시 한 번 더 위로 나가볼 때는 마 하늘 찌른다 하고 날개 쭉지 다시 핀다고 들어오거든.
예를 들어서 이분이 어떠한 조직을 이끈다 하면 그 조직이 어느 정도 좀 뭉치고 좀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까?
사람에게는 때와 시가 있어요. 이 사람 닭띠 같은 경우에도 지주만에 다 한번 좋은 기운 운때는 좋은 기운은 넘어갔거든. 그래서 지금에도 뭔가 다시 하려고 해도 내 사주의 해운하고 이게 받쳐주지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면 파괴가 파가 들어가 있고 실패가 들어있고 그런 게 있거든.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조직이나 근데 흥이나 말하자면 흥이 많다. 꼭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해서 흥이 아니라 기생이 아니라 마 쉽게 말하면 뭐라 해야 되지? 사소하게 꼼꼼하게 뭔가가 이 뭐라는 내만의 이런 색을 감추고 뭔가에 돌출을 안 하고 나만의 또 꼼꼼한 성격에서도 이런 것들이 또 있거든. 다른 이런 모면이 있거든. 이 사람은요, 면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뭔가가 사람들과의 이런 대조가 자꾸 충돌되다 보니 조직을 이끌어가도 소리가 나고 뭔가 원래 사주에는 대장이 아닌 대장이 되라 했거든. 근데 아이고 아직은 때가 아닌 이런 때인지 좀 뭣이 안 좋는지 뭔가 깨지든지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은 다시 칼자루 진다 이런 게 들어오고 한 번은 해낸다. 이 사람은 57세, 8세, 9세 지금 한 60, 57, 8세, 9세, 60, 1, 2세 이제쯤 돼야 이 사람은 뭔가 사주대로 흐름대로 운기대로 기운대로 팔자대로 먹고 살고 자리 다시 맹해하고 이런 게 들어오지. 지금은 아직 조금 이러다 아니다.
까딱하면. 그래서 어떠한 조직을 이끌어도 사람이 왜 성공하는 게 있고 실패가 있고 꾸준하게 대우를 받으면서 내가 위로 서는 게 있는데요. 이 사람은 가다가 한번 눌린다 이 말이지. 중단이 된다, 꺾인다 이 말이지. 잠시 쉬어가는 공백 타임이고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가 걸렸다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57세에는 마도 아플 새가 있고 작년부터 올해, 재작년, 작년, 올해 뭔가가 일단은 조심을 해라. 향후에도 조금 더 세월이 있어야 되고. 그러고 57세 닭띠도 몸에 이래 보면 표적이 있든지 자국도 있든지 뭐 어릴 때 태어날 때 오미가면 크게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기라 했든지 이렇거든. 그래서 잘못하면 다시 사고나 골절 같은 거 이런 거 아픔 같은 것도 들어온대. 들어오고 그러고 내 가정사에 가족이나 새끼 자식 간에도 이래 집안에 근심도 하나 들어오겠다. 이래 들어온다. 닭띠는. 아이고야 나물신봉쟁이라. 헤이 헤이. 그래서 올해는 뭔가가 조금 누군가 그렇잖아. 내가 사주가 안 좋을 때는 살펴가라고. 그러고 남들과 이런 말은 맞지만은 말을 아끼라. 그러고 내가 맞는 말 옳은 말 해도 내가 습자지처럼 물이 안 빠져들듯이 안 먹히면은 그것도 또 막 좆대 뿐다 이가. 끝나뿐다 이가. 그래서 이 사람도 지금은 그래요. 흥이 넘쳐도 안 되고 나만의 색을 너무 도출해도 내가 마이너스 되고 조금 자제를 하고 잠재력으로 있잖아. 어쨌든지 잠을 재워야 되고 요런 기운으로 조금만 유지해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의 그릇이 좀 사람들을 포용을 할 수 있는 그릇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까, 선생님 보시기에?
아이고, 근데 뭔가가 조금 그래도 뭐 시원찮지. 시원찮고 어떨결에 뭔가가 이렇게 막 내가 턱걸이에 걸리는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뭔가 나중에는 조금 더 뒤에는 보면 또 갱기고 탈나고 배탈나고 아프고 나가볼 때는 또 시끌벅적하고 아이고 구슬도 오르고 여기서 내가 잘 못 치고 나가면은 중간에 또 끊긴다. 또 뭐가 탈퇴된다. 뭔가가 잠을 잰다. 거꾸로 처박는다. 이런 게 또 들어와. 그래서 이 사람도 큰 위신에 큰 배는 아니에요. 큰 배는 아니고 큰 그릇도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이래 하다가 어떨결에 저는 볼 때는 하여튼 좀 뭔가가 기운이 좀 뭐 <clears throat> 좋은 것 같아도 빛 좋은 게 살구다 이렇게 들어와요. 뭔가가 겉으로만 번들이하고 속과 겉이 이렇게 이중성을 가지고 있고, 우선은 내가 되기 위해서는 뭔가 해내기 위해서는 뭔가가 내가 이루기 위해서는 바깥으로 꿀 발린 사탕 발린 소리는 하는 그런, 그래서 잘못하면 실속 없는 빈껍데기, 빈깡통만 요란하다. 근데 속은 갖고 있는 머리에는 오리지널 아주 높은 높이 갖고 있는 그런 학자의 머리 이런 거는 크게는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래도 조금 중간의 계급에서 중간쯤에서 먹고 노는, 말하자면 고기로 시작하면 큰 바다에 나가 큰 물고기 되는 사주는 틀리 무겁고 그만 그 자리에서 막 고만고만 그냥 그렇게 가라 이렇게만 돼 있지 큰 위인의 이런 인물은 아닙니다. 사주에는 그냥 고만고만이다.
자, 그러면 오늘 이분이 어느 분인지 말씀드리고 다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잠깐 반짝이다.
1969년 6월 2일생 남자분의 사주로 현재 4대 국민의힘 대표로 선임되었습니다. 장동혁 의원인데 이분이 좀 국민의힘 내부에서 강경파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아, 강경파가.
강경파라 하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반대를 나서고 보수에서도 조금 더 강경한 그러한 분으로 지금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쵸. 아, 잠시 일시적인 반짝이고 <laughs> 어떨결에 된 사주에서 좋은 기운을 타지만은 끝까지는 끝은 없대. 끝은 이 사람은 안 좋다.
예, 그래서 그 강경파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나머지 지금 개혁을 원하는 그러한 부류들하고 지금 앞으로 어떻게 융합을 하고 끌고 나갈지가 좀 이슈거든요.
응?
그래서 선생님께 아까 여쭤본 게 이분이 조직의 머리에 섰을 때 과연 같이 포용을 하고 같이 끌고 나가고 어떠한 변화를 보일 수 있는 분인지 뭐 그러한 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 없다. 창의가 없다. 창의가 없고 창조가 없다.
그리고 이분이 들어감으로 해서 전한길 그 유튜브 전한길 강사 있죠. 그 사람도 다시 여기 이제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치에 전면적으로 이제 나서게 되었는데 이제 앞으로 좀 얼마나 시끄럽게 될지 뭐 그러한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유. 전한길도 안 좋다. 안 좋고 장동혁 뭐렇게 장동혁 그분하고도 둘이도 또 나가볼 때는 서로가 등과 등이 충돌이 되고 서로가 또 각자 갈 길이 또 달라요.
장동혁 의원입니다.
길이 다릅니다.
예, 일단은 그러면 정치를 떠나서 뭐 개인적인 사주로 보자면 개인적인 프로필을 보자면 이분의 이력이 좀 상당히 좀 독특합니다.
응. 안 뭉치진다. 안 된다.
그 처음에는 그 지금 국회나 정치 쪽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제일 처음에는 행정고시를 패스를 하고 일반 행정직으로 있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10년 후에 또 사법시험을 쳐가지고 또 판사를 했습니다.
아이고, 그래?
판사를 하다가 또 그렇게 역임을 해오다 그리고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고 또 국회의원이 된 겁니다.
잡종이네, 잡종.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입법, 사법, 행정을 모두를 다 그 경험을 했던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좀 한 사람만 놓고 보자면 그러한 부분에서 좀 그 경험을 높이 사서 좀 좋은 방향으로 좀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겠습니다.
장악을 하고 경험을 하고. 아이고, 아이고, 사람은요. 그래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종합병원에 있고 개인에서 내 하나만의 이래 산부인과 뭐 산부인과만 딱 전문으로 하는 게 있잖아. 이 사람은 여러 잡종을 갖고 있다 보니까 하나의 직업에 예를 들어 앉아서 종사하고 끝까지 가는 게 안 들어온다며. 사주팔자 직업으로 가자면은 판사면 판사만 쭉 가야 되고, 예를 들어 검사면 검사만 쭉 가야 되고, 행정이면 행정만 쭉 가야 되는데 이 사람 사주에는 혼밥이에요. 혼밥, 잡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리지널 뭔가 하나에 앉아가지고 차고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사주가 없단 말이지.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 안에서만 내가 갖고 있던 경험을 했던 걸 갖고 조금 분리 묵다가 또 중단되고, 또 요거 경험을 있었던 거 분리 묵다가 중단되고, 나가 볼 때는 별 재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예전에 전 대표가 대표를 하고 있었을 때 장동혁 의원과는 완전히 물과 기름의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동혁 의원이 이제 대표로 됨으로 해서 그 한동훈 전 대표가 앞으로 정치적 입지가 또 어떻게 될지 뭐 그러한 부분들도 나중에 선생님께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하하하. 네, 그래요. 조심하이소. 이분도 끝이 나가 볼 때는 또 뭔가가 애매한 게 들어온다. 단디해래. 나물신봉생이야. 오늘도 친구님 또 쓸쓸한 처서가 지나있겠네. 왜든지 또 건강, 한절기 건강 조심 잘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